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많은 연구와 전문가들의 조언을 토대로 매일 아침 어떤 습관이 건강을 지키고 수명을 늘려주는지 말씀드리려 합니다. 실제로 많은 의사들이 환자들에게 강조하는 아침 루틴이 있습니다. 이건 특별한 도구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누구나 집에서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습관입니다. 작은 차이가 큰 결과를 만드는 법이죠. 오늘 소개하는 5가지 아침 루틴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여러분도 몸과 마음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시나요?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들여다보십니까? 아니면 밥 대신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아침을 대충 넘기지만 의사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생활 팁이 아니라 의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으로 아침을 설계합니다. 그래서 하루가 더 활기차고 질병을 예방할 수 있으며 나아가 수명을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5가지 루틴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실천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건강이 크게 달라지는 습관들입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하나씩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 첫 번째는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루틴입니다. 바로 기상 직후 물 한 잔입니다. 여러분, 하룻밤 동안 우리는 아무것도 마시지 않습니다. 6시간, 7시간, 길게는 8시간 동안 수분이 전혀 보충되지 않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몸은 탈수 상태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그 순간 커피부터 찾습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은 단순히 목을 축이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을 깨우는 가장 안전하고 강력한 신호입니다. 물은 혈액을 묽게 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실제로 아침 시간대는 심근경색과 뇌졸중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밤새 수분이 부족해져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관이 수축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물 한 잔은 이 위험을 줄여줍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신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뇌졸중 발생 위험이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물은 장 운동을 촉진해서 아침 배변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변비가 있는 분들, 특히 노년층에게는 이 습관 하나만으로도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에는 약보다 물이 먼저입니다. 커피나 차는 그 다음이어야 합니다. 어떤 환자는 아침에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고 나서 두통이 줄고 혈압이 안정됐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분은 평생 변비로 고생하다가 아침 물 한 잔만으로 해결됐다고 감사 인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너무 단순해서 가볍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의사들은 이 습관을 하루도 빠짐없이 지킵니다. 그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 물 한 잔이 혈관을 지키고 장을 깨우고 하루를 건강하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루틴이라는 걸. 여러분, 의사들이 두 번째로 강조하는 아침 루틴은 바로 햇볕을 쬐고 몸을 가볍게 움직이는 습관입니다. 아침 햇살을 받는 건 단순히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바로잡는 강력한 자극입니다.
밤새 어둠 속에 있던 몸은 햇볕을 받아야 이제 낮이구나 하고 인식합니다. 이때 멜라토닌이 줄어들고 세로토닌이 분비됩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죠. 그래서 아침 햇볕을 10분만 받아도 우울감이 줄고 기분이 안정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아침 햇볕을 자주 쬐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우울증 발병 위험이 현저히 낮다고 보고됐습니다. 또한 햇볕은 비타민 D 합성의 핵심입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에 필수일 뿐 아니라 면역력과 심혈관 건강에도 중요합니다. 특히 노년층은 비타민 D가 부족하기 쉽습니다. 햇볕만 꾸준히 받아도 골다공증과 낙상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아침에 잠시라도 햇볕을 쬐는 걸 절대 빼먹지 않습니다. 햇볕과 함께 중요한 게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 잠에서 깬 몸은 아직 경직돼 있습니다. 이때 가볍게 팔을 들어 올리고 목을 돌리고 다리를 쭉 뻗는 동작만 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근육과 관절이 깨어나면서 하루의 움직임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실제로 척추나 무릎 관절로 병원을 찾는 환자들에게 제가 자주 권하는 게 아침 스트레칭입니다. 침대 옆에 서서 허리를 살짝 숙이고 팔을 위로 뻗고 종아리를 늘려주는 것. 이 작은 습관이 통증을 예방하고 관절염 진행을 늦춰줍니다. 한 환자는 평생 아침마다 10분 스트레칭을 해왔습니다. 70대가 넘었는데도 허리가 꼿고 걸음걸이가 경쾌했습니다. 반대로 아침마다 서둘러 움직이느라 몸을 풀지 않았던 또 다른 분은 60대에 벌써 허리 디스크로 수술을 받았습니다. 차이는 단순한 습관에서 비롯된 겁니다. 여러분, 아침 햇볕과 스트레칭은 어렵지 않습니다. 커튼을 열고 창가에 서서 햇살을 잠시 받으세요. 그리고 몸을 천천히 늘려보세요. 그 몇 분이 하루의 컨디션을 결정합니다. 의사들이 이 루틴을 하루도 빠뜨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침 햇볕과 스트레칭이야말로 뇌를 깨우고 몸을 깨우고 마음을 깨우는 최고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 루틴은 바로 아침 식사 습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을 대충 넘기거나 아예 거르기도 하죠. 시간이 없어서, 입맛이 없어서 점심에 잘 먹으면 되지라고 말하면서요. 하지만 의사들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침 식사가 하루의 혈당과 에너지, 심지어 뇌의 컨디션까지 좌우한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밤새 공복 상태였던 몸은 아침에 영양을 공급받아야 정상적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갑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아침을 거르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과 당뇨 발생 위험이 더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의사들은 아침에 무엇을 먹을까요? 첫째, 단백질을 챙깁니다. 계란, 두부, 그릭 요거트, 생선 같은 음식이 대표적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곁들입니다. 현미밥, 귀리, 통곡물빵, 채소나 과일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섬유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마지막으로는 건강한 지방을 소량 포함합니다. 견과류나 아보카도, 올리브유 같은 것들이죠. 이런 조합은 뇌와 심장을 지켜주는 최고의 아침 식단입니다. 반대로 의사들이 피하는 아침 음식도 있습니다. 설탕이 잔뜩 든 시리얼, 흰빵에 잼만 발라 먹는 것, 기름진 패스트푸드 아침 메뉴. 이런 것들은 잠시 배만 채울 뿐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곧바로 떨어뜨려 오히려 더 피곤하게 만듭니다. 또 하루 종일 단 것을 찾게 만들기도 하죠.
제가 만난 환자 중에는 평생 아침을 거르고 점심부터 폭식하던 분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 50대 중반에 당뇨 진단을 받았고 심혈관 질환 위험도 커졌습니다. 반대로 아침마다 간단하게라도 단백질과 통곡물을 챙기던 환자는 같은 나이에도 건강 지표가 훨씬 좋았습니다. 똑같이 하루 세 끼를 먹더라도 아침을 어떻게 먹느냐가 인생 후반의 건강을 좌우한 겁니다. 여러분, 아침에 뭘 먹을지는 사실 선택이 어렵지 않습니다. 삶은 달걀 2개, 현미밥 반 공기, 채소나 김치 한 접시, 그리고 견과류 한 줌. 이 정도만 챙겨도 충분히 훌륭합니다. 중요한 건 거르지 않는 것입니다. 의사들은 시간이 없더라도 반드시 최소한의 아침 식사를 합니다. 그게 하루를 건강하게 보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니까요. 아침을 거르면 몸은 결국 빚을 지게 됩니다. 낮에 피곤함으로 갚고 저녁에 폭식으로 갚고 몇 년 뒤에는 병원 진료실에서 큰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의사들이 아침 식사를 하루도 빠뜨리지 않는 이유는 그 작은 습관이 결국 심장을 지키고 혈관을 지키고 수명을 지킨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네 번째 아침 루틴은 몸이 아니라 마음을 위한 습관입니다. 의사들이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지키려는 것, 바로 정신 건강을 위한 루틴입니다. 아침은 마음을 정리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하루가 시작되기 전, 아직 세상이 분주해지기 전에 고요한 순간. 이때 몇 분만 마음을 다스리면 그날 하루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의사들이 아침마다 실천하는 대표적인 방법은 명상입니다. 명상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눈을 감고 호흡에만 집중하는 것, 단 5분만으로도 뇌는 차분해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은 줄어듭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하루 10분 명상을 꾸준히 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불안 수준이 낮고 집중력이 향상됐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어떤 의사들은 기도를 합니다. 종교가 있든 없든 중요한 건 마음을 고요히 하고 감사와 다짐의 시간을 갖는 겁니다. 아침마다 짧게라도 기도를 드리면 하루가 단단해집니다. 마음이 안정된 사람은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흔들림이 덜합니다. 또 한 가지는 호흡법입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것, 이 단순한 호흡만으로도 교감신경의 긴장이 풀리고 심장이 안정됩니다. 실제로 심장이 두근거려 병원에 오는 환자 중 상당수는 단순한 스트레스와 불안 때문인데 올바른 호흡만으로도 증상이 줄어들곤 합니다. 저는 아침마다 환자 차트를 보기 전에 잠시 눈을 감고 호흡을 고릅니다. 그 몇 분이 하루의 태도를 바꿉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여유를 갖게 하고 환자에게 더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제 동료 의사들도 비슷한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아침마다 조용히 차를 마시며 생각을 정리하고 어떤 이는 가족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몸만큼이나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은 혈압을 올리고 면역력을 약하게 만들고 결국 몸까지 병들게 합니다. 반대로 차분하고 긍정적인 마음은 혈관을 보호하고 면역을 강화하며 치유력을 키웁니다. 아침에 단 5분이라도 명상, 기도, 호흡으로 마음을 다스려 보십시오. 그 습관이 하루를 지켜주고 나아가 평생을 지켜줍니다. 의사들이 이 루틴을 빠뜨리지 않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마음이 무너지면 몸도 함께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다섯 번째 아침 루틴은 바로 하루를 준비하는 계획 세우기입니다. 의사들은 매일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고 예측할 수 없는 상황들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하루를 시작할 때 반드시 머릿속에 정리를 합니다.
오늘 무엇을 가장 먼저 해야 할지, 어떤 환자를 만날지, 어떤 연구나 학술 활동을 이어갈지 간단하게라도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계획을 세우는 것의 힘은 단순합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루가 정돈된다는 겁니다. 그냥 무작정 하루를 시작하면 작은 일에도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반대로 아침에 단 5분만이라도 오늘의 우선순위를 정리하면 그날 하루는 훨씬 차분하고 효율적으로 흘러갑니다. 실제로 미국 심리학회 보고에 따르면 아침에 계획을 세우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업무 스트레스가 30% 이상 낮았다고 합니다. 의사들이 특히 강조하는 건 하루 계획에 반드시 나를 위한 시간을 포함하라는 겁니다. 단순히 일만 적는 게 아니라 운동, 휴식, 가족과의 시간, 식사 시간까지 함께 계획하는 거죠. 그래야 하루가 일만으로 채워지지 않고 삶 전체가 균형을 이룹니다. 제가 존경하는 한 의사 선생님은 늘 아침마다 다이어리에 세 줄을 적었습니다. 첫째, 오늘 꼭 해야 할 일. 둘째, 오늘 꼭 피해야 할 일. 셋째, 오늘 감사할 일. 그 습관 덕분에 그는 바쁘고 힘든 와중에도 늘 긍정적이고 안정된 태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아침 하루를 열면서 작은 메모 하나 적어 보십시오. 오늘은 물 많이 마시기. 오늘은 30분 걷기. 오늘은 화내지 않기. 이 단순한 다짐이 하루를 바꾸고 삶을 바꿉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의사들이 하루도 빠짐없이 지키는 5가지 아침 루틴을 살펴봤습니다. 첫째, 아침 물 한 잔으로 혈관을 깨우고. 둘째, 햇볕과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고. 셋째, 단백질과 통곡물로 아침 식사를 챙기고. 넷째, 명상과 기도로 마음을 다스리고. 다섯째, 하루 계획으로 삶의 중심을 세우는 것. 이 5가지 루틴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 작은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뇌를, 심장을, 혈관을, 면역을 지켜줍니다. 의사들이 이 루틴을 빠뜨리지 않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환자들을 통해 이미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아침을 어떻게 여느냐가 하루를 바꾸고 나아가 평생을 바꾼다는 사실을요. 여러분, 내일 아침 눈을 뜨면 꼭 기억하십시오. 물 한 잔으로 시작하고 햇볕을 쬐며 몸을 움직이고 건강한 식사를 챙기고 마음을 다스리고 하루의 계획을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의사들이 자신을 지키는 방법이자 여러분도 건강하게 오래 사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오늘 이 5가지 루틴을 여러분의 삶 속에 꼭 심어 두시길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큰 미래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건강하고 평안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